이 정글 자본주의 대한민국에서 결국 고통받는 것은 대다수 우리 서민 대중 국민들입니다. 우리 정의당은 이 잘못된 정글 자본주의 대한민국의 상징적인 사건이 바로 이 단통법을 매개로 하는 단말기와 통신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정의당의 결의를 기자회견문을 통해서 밝히겠습니다. 여건상 말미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정의당은 전 국민을 호갱에서 고객으로 바로 세워내기 위한 첫 번째 행동으로 단말기유통법 개정에 나서고자 합니다. 먼저 단말기유통법 구조에 이동통신 제조업자는 국내 소비자들이 국외 소비자에 비해 부당하고 불합리한 가격 차별해서는 아니 된다는 내용의 조항을 삽입해 세계 1위 휴대폰 평균가를 기록하고 있는 한국의 휴대폰 가격을 크게 낮추는 데 기여하겠습니다. 둘째, 단말기유통법 제12조에 이동통신사와 제조사 간의 보조금 분리공시제를 명문화하고 추가로 대리점 판매점에서의 장려금 지급까지도 공시하는 개별 공시제를 추가로 명시해 휴대폰 가격의 투명성 확보와 가격 인하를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최근 크게 문제가 되고 있는 휴대폰 보조금 지급액 상한 결정 방식에 대해서는 통신비 인하를 조건으로 보조금 지급액의 적정선이 유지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여 제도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그리고 정의당이 앞장서서 통신비 인하운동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의당은 오는 22일을 단통법 개정과 통신비 인하를 위한 정의당 행동의 날로 정하고 전국적인 동시행동과 시민 캠페인을 통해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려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정의당은 전 국민의 통신요금 부담을 줄이기 위한 보다 근본적인 대안으로서 통신요금과 단말기 가격의 원가 공개를 추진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 국민 호갱 거부 프로젝트 2탄, 3탄을 계속해서 진행하여 박근혜 정부가 더 이상 경제 살리기를 명분으로 잘못된 규제 완화와 국민 약탈 정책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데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